하나님 말씀 로마서 12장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256쪽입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아멘. 소망 중에 즐거워하라. 이 말씀을 좀 풀어서 해석을 하게 되면 소망이 있다는 자체가 즐거움이라는 것. 소망이 없는 자는 기쁨이 없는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소망은 언제 생기나요? 이 질문에 들어가야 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케 되었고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의 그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갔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 할 때 이 성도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에서 나타났습니까? 구약적으로 설명을 하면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은 이 인간이 감히 바라볼 수도 없는, 바라보면 죽을 정도의 영광. 그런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드러난 하나님의 영광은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 사람들은 이 영광을 십자가의 영광이라 생각하지 않고 다른 생각을 가져요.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사람들로부터 영웅 대접을 받는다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는 것은 십자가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 했잖아요. 그 영광을 지금 바라고 있잖아요. 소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 환난 속에 들어갔다는 자체가 자신이 바라는 그 영광 속에 참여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즐겁다라는 겁니다. 환난이 왜 즐겁겠습니까? 환난이 왜 즐거워? 환난이 즐겁다라는 것은 소속 자체가 다르다라는 이야기예요. 왜 환난을 당하느냐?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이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시는 자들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을 누가 가장 먼저 알까요? 세상에 속한 자가 가장 먼저 알아요. 세상이 상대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임을 먼저 알아봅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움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기 때문에 화평을 누리는 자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죠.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세상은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는 자를 싫어해요. 왜 싫어할까요? 예수님의 말씀 하나하나가 겹겹이 쌓여져서 그들의 분노를 자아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신들을 위한 메시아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리스도여야 되는데 내가 소망하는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말씀을 하시고 오히려 자신들을 마귀라고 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하나님 나라는 오늘날 교인들이 가고 싶은 하나님 나라와 똑같은 나라예요. 그 나라를 갖고 사람들을 홀리잖아요. 환난을 즐거워하는 인간은 정신병자뿐입니다. 그 성도들은 정신병자들이에요. 사도 바울도 미친 자라고 라는 소리를 들었고 예수님도 귀신 들렸다 했거든요. 왜냐하면 그들이 말하는 논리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 사람들은 교회를 경영하는 것을 좋아하지 복음을 전하는 것을 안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환난 중에 즐거워한다. 환난이 있는 자만 하나님과 화평한 자다라는 설교를 하는 순간 환난이 뭐예요? 라는 질문부터 해요. 왜냐하면 성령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환난이라는 자체를 몰라요. 환난 중에 즐거워한다. 이것은 이 세상 사람들이 원치 않는 환난이에요. 물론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도 마찬가지죠. 가정을 버립니다. 쉽게. 그러면서 스스로 뭐라고 하냐면 나는 환난 받는다. 요건 환난이 아니에요. <laughs> 요 말씀을 자기 걸 소유화시키기 위한 환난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자기 부인이 없죠. 그들의 구원론은 더욱더 강렬해집니다. 구원파들도 똑같잖아요. 자기 부인이 없잖아요. 자기 구원을 포기 못해요. 그 다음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환난은 인내를 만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환난이 계속 쌓이는 거예요. 연속성 속에 집어넣어요. 계속 환난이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환난을 견디는 거예요. 그 환난을 견디는 속에서 무엇이 생성이 되느냐 하면 소망이 생성이 돼요. 환난이 없는 자는 소망이 없는 자예요. 소망이 있는 자만이 환난을 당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그 소망 속에서 즐거워함을 주께서 만든다는 겁니다. 무엇을 주셔서? 환난을 주셔서. 성도는요, 이 땅과 근본적으로 다 맞지 않아요. 주님의 나라는 모든 세상이 십자가 중심이에요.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위한 만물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십자가 지신 주님 중심으로 보지 않으려고 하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린다. 화평을 누리면 평안해야 되잖아요. 샬롬이잖아요. 이 샬롬의 세계가 이 세상에서는 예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샬롬은 정반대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철저하게 십자가의 완료성을 증거하기 위한 자기 증인으로 자기 백성을 부르신 것. 유대인들은 육에 속해 있기 때문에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자들을 다 없애버리는 세계, 그게 샬롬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만드신 샬롬은 대적자가 항상 있어요. 환난, 핍박이 있으려면 핍박자가 있어야 되죠. 이 세상에서는 항상 핍박자를 주님이 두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샬롬을 드러내는 현장이 돼요. 하나님 보호 안 합니다. <laughs> 스데반 집사님 보호 안 합니다. 그 정도로 이 명쾌한 복음을 전한 스데반 집사님 정도 되면 보호해줘야 안 돼요? 아니, 그런 설교 잘하는 분을 살려가지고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 만드셔야 되잖아요. 보호 안 해요. 내가 이만큼 복음을 알고 봉사를 하고 헌신을 했는데 주님이 나를 버린다고요? 그래, 안녕. 그게 이스라엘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들은 주님의 일을 내가 했기 때문에 주님의 능력을 내가 덮어서서 내가 누구처럼 되려고 하느냐면 주님처럼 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보면 전형적인 육적인 인간들의 그 모습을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 엘리야는 핍박을 피하여서 도망을 갔죠. 원상태로 돌아가요, 이스라엘이. 그 엘리야가 대표자인데 10절에 보면 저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열심히 특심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저희가 내 생명을 찾아 취하려 하나이다. 이 엘리야가 자신을 위한 그 특심, 그 열심, 그 열심이 하나님의 일을 행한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은혜였다라는 거예요. 그 자체가 은혜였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핍박을 가중시킨 겁니다. 여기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 자신만 남은 것이 아니라 주께서 친히 남긴 자가 너라는 거예요. 그럼 너는 어떻게 남겨졌냐라고 하면 언약 때문에 남겨진 거예요. 그 언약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있고 그 은혜는 희생을 담은 은혜예요. 그러면 그 희생을 증거하라고 엘리야를 만든 겁니다. 환난 문제, 이 핍박과 환난이 오므로 말미암아 이 엘리야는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음을 확인하는 자리로 인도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난 과거에 핍박을 받아봤어. 그래서 나는 은혜로 살아. 이런 말이 주님께는 통하지 않습니다. 이 환난 속에 있는 자체가 소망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자체가 즐거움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그 속에, 그 세계 속에 참여한 거거든요. 참여했기 때문에 그는 자기 부인 속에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말은 십자가 안에서 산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한다는 겁니다. 모든 게 행함뿐이에요. 행함이 없으면 핍박 자체가 일어나지 않아요. 스데반 집사님이 마음속으로만 이 내용을 다 읊었다 칩시다. 그러면 돌이 날라올까요? 안 날라올까요? 안 날라오죠. 예수님도 말씀을 안 하시고 행위만 했다 쳐보세요. 사람들이 박수를 칩니다. 그런데 막상 성경이 증거하는 십자가를 증거하면 싫어하죠. 말로는 안개라 했는데 진짜 안개처럼 되어지면 안녕히 계세요 하죠. 나를 안개라 인정해주는 곳으로 가요. 안개라 인정해주는 곳. 그럼 그거 안개입니까? 안개 아닙니까? 안개가 아니에요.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죠, 별. 말로는 안개지만 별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복음의 세계는 그와 전혀 다른 세계예요. 지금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스라엘은 내부적 공격을 받은 거예요. 내부 공격. 그 열 지파로부터 엘리야가 공격을 당한 겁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모르는 게 아니에요. 구약을 볼 때 구약을 읽으면 모든 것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라 보시면 돼요. 고린도전서만 보더라도 갈라디아서만 보더라도 골로새서만 보더라도 모두가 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요. 외부적 핍박도 있고요. 동시에 또 내부에서 일어나는 핍박이, 환난이 같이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외부에서 공격하는 것은 견딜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부에서 핍박을 가한다면 견디기가 진짜 어려워요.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입증하는 사람들이 성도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린 그 현장에서는 무엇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핍박이 나와야 돼요. 하나님의 선이 뭐라 했습니까? 십자가에서 나타나죠. 그 십자가를 입증하면 되잖아요. 그럼 십자가 안에는 무엇이 담겨 있어요? 인간의 죄와 공격자와 핍박당하는 자와 희생물이 다 담겨 있잖아요. 그게 교회라는 겁니다. 교회라는 것은 십자가의 피 흘리심을 증거하기 위한 모임이에요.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입증하는 게 성도라고요. 그 몸을 드리라 했잖아요. 몸을 드리라고 하니까 사람들은 이 몸을 드리는 걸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아, 열심히 섬기면 되네요. 구제하면 되네요. 가르치면 되네요. 이게 몸으로 드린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성경을 해석할 때 누구의 해석법을 따르느냐 하면 바리새인과 서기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의 해석법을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네 몸을 드리라면 그걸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는 현장의 몸이라고 생각을 누가 합니까? 생각을 하지 않죠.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어떤 사태를 유발시켰어요? 자신이 하나님을 핍박하는 자가 돼요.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한 이후에 고린도로 내려가잖아요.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만나서 천막을 장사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에게 복음을 들었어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 속에 있는 자들 중에 바울을 비판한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와 안드레 이런 사람들은 아내를 데리고 다니면서 성도들이 주는 이 오늘날로 치면 사례죠. 사례를 받고 복음을 전하는데, 너는 너희 일당은, 그 바나바와 <laughs> 사도 바울 너희 일당은 천막을 기어가면서 돈 벌어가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 꼴을 보니까 너희들은 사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비를 건 거예요. 누가? 사도 바울로부터 복음을 들은 자들 중에 시비를 건 거예요. 우리는 이걸 보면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지 이렇게 자꾸 해석을 하면 안 돼요. 이런 일이 일어나야 돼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이유가 뭡니까? 입증하기 위해서 그래요. 선하신 뜻은 십자가에서 나타났기 때문에 십자가의 피 공로만 흘러나오는 게 교회예요. 그게 구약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라는 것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심을 증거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왜 자비량하고 복음을 전했습니까? 복음을 훼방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사도행전을 보면 교인수가 없잖아요. 전부 다. 어쩔 수 없이 돈을 번 거예요. 상황을 보게 되면 인간의 악마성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만드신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누가 누구를 핍박하고 있어요? 십자가의 복음. 여러분들도 여기에 모였을 때 이미 다 들었잖아요. 내부에서 사건이 일어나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그 뒤에 보면 그 로마서 12장 12절에 기도에 항상 힘쓰라 하거든요. 사도 바울은 쉬지 않고 기도를 했어요. 쉬지 않고 기도했는데 사도 바울이 기도했으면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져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이루어져야 돼요? 이루어져야 되죠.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는 현장, 복음을 한 번 더 증거할 수 있는, 전할 수 있는 그 현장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기도에 힘쓰라는 겁니다. 기도와 환난과 소망은 한 세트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요, 묵상하는 걸 좋아하죠. 근데 기도는요, 상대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세요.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한테 부탁드리는 것은 제발 기도 좀 하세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생각을 하면 자아가 강렬해져요. 말씀 묵상이라는 그 미명하에 생각을 하게 되면 나밖에 남는 게 없습니다. 말씀을 묵상하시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기도를 하세요. 항상 기도에 힘쓰라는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 향해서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그 결과가 자신을 비난하고 공격하는 결과가 닥친 거예요. 그래서 하는 말이 환난 중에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항상 이런 거예요. 복음은 말씀이 먼저 떨어지고 그 떨어진 말씀 속으로 자기가 합류당하는 방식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함께 죽었으면 함께 살 줄로 아나니, 부활에 대한 소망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라 하거든요. 그 소망은 딱 하나입니다. 환난 중에 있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이 말씀의 세계로 합류당하는 걸 즐거워해야 돼요. 말씀의 세계라는 것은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는 현장이에요. 하지만 환난이 있다는 것은 핍박이 있다는 거고, 핍박이 있다는 것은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리고 핍박은 누구로부터 옵니까? 세상으로부터 오는데 그 세상을 어디까지 끌고 왔어요? 교회 안까지 끌고 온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교회가 어떤 꼴이 되느냐 하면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다가 돼버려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로 돌아간다 라고 말씀을 하신 이후에 이 말씀의 실제 상황을 교회 안에 담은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을 주셨어요. 그리스도의 영을 주셨다라는 것은 우리 육체 가운데, 성도들 모임 가운데 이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는 현장이 되게 하기 위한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자를 주님의 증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환난 속으로 집어넣으셔서, 핍박 속으로 집어넣으셔서 즐거워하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십자가 사건에 휘말리는 것이 우리가 맡은 사명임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십자가만 자랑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